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곱등챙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한 달 정도 유튜브랑 스트리머 하면서 썼던 그 광부템에 관련해 가지고 여러가지 소개를 드리면서 이제 아크 광부의 장점과 단점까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구, 어제 이제 이백오십구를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광부템 기준 주스탯 이 점 칠에 음, 수공은 한 천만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광부 기준이니까 중요한 건 데미지랑 최종 데미지, 뭐 크리 데미지 이 정도는 그냥 보시면 되고, 아케인 포스는 만렙을 찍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유니온은 지금 팔천백이고요. 어, 사냥을 할 때는 이렇게 크리 데미지, 획득 경험치, 크리티컬 확률, 그 다음에 공격력과 힘에 이렇게 투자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제 하이브리드 로지, 그 다음에 와일드 레이지, 시그너스 블레스, 판단, 전투의 흐름, 룬 퍼시스턴스, 자신감, 엘프의 축복, 그리고 파이렛 블레스, 그 다음에 노블레스, 이렇게는 이제 이해가 가실 건데, 어드벤처 큐리는 아크가 이제 그 크악이 조금 부족해요. 제가 한 요걸 빼면은 한 칠 퍼센트인가 가량이 부족을 해서, 그래가지고 이 크악 십 퍼센트를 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귀찮아가지고 콤보키를 잘 안 먹기 때문에 콤보키를 빼고 어, 엘보나 엘몹을 빠르게 잡기 위해서 데몬스 퓨리를 껴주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기본 이제 무아, 이거 끼고 있는 게 아크의 어찌 보면은 최대 장점이죠. 네. 자, 저의 템입니다. 일단은 어 제가 그 설명란에 둔 음, 투게더를 통해서 또 템을 공개를 해둘 테니까 템만 궁금하신 분들은 투게더 가서 확인을 해주시고요. 가서 보신 김에 팔로우도 한 번씩. 음. <laughs> 네. 일단은 광부템 위주로 먼저 그 공개를 해드리고, 지금 현 시세랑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 템을 어떻게 띄웠는지 가볍게 설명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글로리온 링 슈프림 레전더리, 네, 드드럭의 그 반지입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힘 이십일 퍼센트를 쓰려고 둔 거였는데 밑잠 일 점 오 줄 띄워놓고 그냥 불큐가 남아서 던졌는데 운 좋게 떴어요, 드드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드드만 가지고 봤었을 때 조불 기준 반지는 팔십이억, 교가가 되는 반지는 백억에 측정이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반지. 이거는 이제 드힘힘, 네, 칠성의 마이스터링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메템을 풀 드메 이백에 백을 맞추는데, 이제 드메 그들을 두 줄씩 쓰게 되면은 한 줄이 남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spec up 플러스 그냥 이제 dropper 이십 퍼센트 채울 용으로 해가지고 저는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금 현 시가에서는 어, 경매장이 없긴 한데 한 오십억 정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오스링 드메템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저의 첫, 어, 광부템이었는데, 이게 블랙큐브 두 세트 만에 이렇게 떴어요. 사실 힘 마이너스 일이어가지고 이거를 spec up용으로 쓰려다가 그냥 드메템 쓰면 쓰자 했는데 운 좋게 떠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로는 교불이 칠십억, 교바, 교가가 구십삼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목걸이로 넘어가서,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드드엠, 음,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한 교가죠. 네, 이거는 아무한테나 줘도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시에 샀을 때보다는 좀 싸졌더라고요. 지금은 구십팔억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저의 또 교불템, 음, 이것도 그 이벤트 장큐로 유니크를 가고, 그 다음에 이벤트 명큐로 레전드를 가서 어, 혹시 되나 하고 또 브리큐를 한 세 세트 던졌는데 이것도 매매가 떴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에 보시면은 나오는 장비 드롭률 이십 퍼센트를 증가시켜 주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진짜로 극한의 광부 템 세팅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작을 해서 쓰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냥 팔십팔억. 네. 매매 같은 경우가 드드보다는 좀 싼 그런 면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레드파일의 마이스터 심볼, 네, 매매 눈장이, 아, 매매 얼장입니다. 얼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은 이 부분을 드드로 많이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급하게 좀 이게 너무 그 당시 싸게 올라와가지고 샀었거든요. 지금은 팔십억에서 구십억 사이. 이건 이제 직업 차이가 있어요. 이거는 모든 직업에 낄 수 있는 게 아니라 직업마다 낄 수 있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한 팔십억에서 구십억 정도, 네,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있는 미카엘라의 새 안경, 네, 이건 이제 올스탯 사 퍼센트짜리에 아이템 드롭률 사십 퍼센트 드드 달려 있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매장에서 백십억 정도 하고 있고요. 어, 좀 더 첨언을 하자면은 이 펜던트랑 이 새 안경은 당시 제 지인분이, 음, 저 광고한다 그러니까 외상으로 줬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조만간 이제 가격을 갚아야 되는데 언제 <laughs> 갚을 수 있을지, 네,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진짜 저한테 피눈물 나는 아이템인데요.
하프 이어링 드드입니다. 아, 이제 보시다시피 가입 횟수가 영이죠. 지금은 이제 현재 시세로 오십억, 어, 엄청 많이 비싸졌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삼십오억이면 살 수 있었는데 삼십억에 올라온 걸 보고 생각 없이 그냥 바로 구매를 해서 네, 저한테 문신템이 하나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의 광부 템 세팅을 한번 싹 봤고요. 이제 지금 또 설명을 드릴 점은 저의 이제 나머지 아이템들은 이제 특예대에 올려둘 테니까 그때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아 맞아, 그리고 자석펫, 자석펫은 이제 한 칠십억 정도. 자, 그러면은 지금 광부템만 봤었을 때 총 육백구십팔억에서 칠백사십구억 사이로 이제 이렇게 광부템만 해가지고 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꽤 센 가격이긴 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일 제획당 일 점 사오 마리를 잡고요. 새끝 일 다시 사를 주력 사냥터를 쓰고 있고, 거기서 이제 코젬은 평균 열여섯 개, 평균 열여섯 개 정도를 먹고 있고, 메소는 평균 메소가 유부 없는 기준 일 점 사에서 일 점 육, 그 다음에 유부가 있으면은 한 일 점 팔에서 많게는 한 이억까지도 먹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야기를 드릴 게 아크의 이제 광부의 장점과 단점. 네. 장점은 일단은 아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캐릭터가 저희가 알다시피 굉장히 스킬들이 모두 화려해요. 음. 진짜로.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사냥터 지배력도 되게 높은 편이고, 음. 그래서 화려하고 한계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신전 기준 일 점 칠 마리 빌드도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일 점 칠 마리 잡으면 엄청 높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건데 누를 게 많아 굉장히 재밌어요. 한번 빌드를 <laughs> 돌 동안 키를 거즈만 열 개 정도를 눌러야 되거든요. 문제는 이제 바로 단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단점도 누를 게 많다예요. 어, 첫 단점, 누를 게 많다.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 이제 버프를 빼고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누를 게 많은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변신까지 하면은 한 열세 개의 키를 한 열세 개의 키를 눌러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좀 피로도가 높은 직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피로도가 또 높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게이지 때문인데요. 아크의 이 게이지 때문에 사실 스펙터 모드를 무한대로 쓸 수 없고, 그러다 보니 빌드를 짤 때 굉장히 이 게이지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 저도 이제 더 많은 곳에서 빌드를 짜려고 셀라스 지역도 가보고 신전도 저만의 빌드를 짜보려고 해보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 게이지 때문에 실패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저기 이제 새끝 일 다시 사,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자리가 나면 새끝 이 다시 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미궁의, 미궁 중심부 오도 한번 이용을 하는 편이고요. 그러다 보니 마리수 자체가 제 기준으로는 일 점 오 마리가 지금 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아크로 이렇게 사냥을 해보신 분들은 제가 하는 이 게이지 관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피로도를 느끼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인식에 비해서 사냥 한계치는 높지만 정말 굉장히 피로도가 높은 직업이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총평을 해보면, 어, 아크가 이제 코강이 굉장히 좀 어려운 편에 들어가죠. 음, 저는 이제 이중 육 코어를 쓰고 있는데요. 여덟 개 코강을 강화를 해야 됩니다. 여덟 개 강화 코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중 육 코어를 쓰고 있고, 대신 코강만 잘 되면은 원킬 컷은 저는 굉장히 낮다고 봐요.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어, 광부는 이제 한 이백오십 되면서 시작은 했지만 그 전까지 사냥터에서 원킬이 안 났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추추, 어, 추추까지만 안 났었고, 이제 레일은 넘어오면서부터서는 이제 뭐 심벌업도 잘 돼 있었고, 템도 이제 조금씩 올리고 있었던 상황에서 분명히 원킬 컷이 갱-, 그렇게까지 높은 직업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광부템만 맞추면은 싸게 광부는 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장비 기준 윗잠 유니크 두 줄에 에디 두 줄, 십칠 성 둘둘, 무기는 윗잠 삼 레전에 에디공 육 퍼센트 이상이면은 저는 어, 뭐냐, 사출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사출기? 그러니까 이제 차지 드라이브들 있죠? 이제 변신 전에 썼을 때 나가는 이 스페 bullet에 있는 애들, 걔네들을 빼고는 다 원킬이 난다고 보고 있어요. 네. 하지만 피로도가 너무 심하고 빌드 짜기가 어려워서, 물론 이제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하셔도 됩니다. 근데 굳이 광부로 아크가 좋나요? 이러면은 저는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음. 좋은 직업들이 너무 많아요. 차라리.
광부할 거면은 더 투자를 해서 더 좋은 효율을 발휘할 수 있는 직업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이제 아크 광부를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이제 이 부분은 저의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어, 참고만 하시고 아크 광부를 꿈꾸시는 분들을 전 말리진 않습니다. 다만 이렇다, 먼저 해보니 좋은 점은 이거고 단점은 이거다. 네, 이 정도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녁 일곱 시마다 트위치에서 방송도 하니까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